반갑습니다. 김종익입니다. 제 복장이 조금 바뀌어졌죠? 제가 아마 작년 말쯤에 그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새해에는 보다 다양하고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다고. 그래서 오늘은 네트워커의 짐이라는 제목으로 운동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 옷 이쁘죠? 어, 괜찮죠? 이거 일, 저기 몇 년 전에요. 미국 컨벤션 갔다가 그 미국 근처에 있는 아울렛에서 어, 너 입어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 운동하시는 저희 그 파트너 쌤이 이거 잘 어울린다고 해서 샀습니다. 살 때 정말 많이 망설였어요. 왜 그랬게요? 한번 보세요. 왜 제가 망설였는지를 한번 보시겠어요? 눈썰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여성용입니다. 근데 제가 남성용보다요, 여성용을 입으면 이상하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파트너 쌤들도 다 제가 이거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참 레이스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한 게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조금 마음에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잘 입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여성용 옷이 세 벌 있습니다. 다 잘 어울리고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 옷입니다. 이제 그런 옷들을 입고 <laughs> 여러분들하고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저의 성 정체성을 의심하지는 마십시오. 그냥 남자입니다, 저는. 예. 자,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 년 새해 목표를 뭘로 정하셨어요? 대부분 뭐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이런 것들이 뭐 다이어트, 금연, 뭐 영어 공부 뭐 이런 식일 겁니다. 운동도 들어가겠죠. 그 운동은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이십 대 때부터 근육량은 점점 더 줄어든대요. 그럼 제, 저는 지금 삼십삼 년이 지났잖아요. 이십 대 때부터. 그러면 근육량이 얼마나 줄어들겠습니까? 그런데 근육량이 감소하면 온갖 질병들이 다 오죠. 그리고 그런 질병이나 어디 부상이나 이렇게 입잖아요. 그럼 잘 낫지도 않아요. 그런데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회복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거를 제가 몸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운동한 지가 십 년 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오십삼 세인 저와 같은 나이대에 계신 분이라면 저와 같은 근육량을 지금부터 해서 만들지는 못하죠. 그렇다고 해서 운동을 안 하면 안 되겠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꾸준하게 할 수 있느냐예요. 제가 오늘 해독을 지금 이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다른 건 몰라도 이게 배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요. 다른 건 전혀 다 이쁜데, 아, 뭐 어깨도 그렇고 뭐 다 이쁜데 배만 볼록하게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해독을 해서 뱃살을 좀 없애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저도요, 솔직히 상체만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아, 이거 복부 보여드리면요, 예, 흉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요거 가지고 지금 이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컨디션은 상당히 좋고요. 평소처럼 아침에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독하는 이런 때에도 변함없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습관, 이 습관 들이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했던 방법을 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즐기면서 몸짱이 될 수 있어요. 자, 이게 처음에 시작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아, 올해는 반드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어떻게 하죠? 헬스클럽에 가시죠. 상담을 하다 보면 한 달 끊었을 때 하고 일 년 끊었을 때 하고 다르죠. 훨씬 더 싼데 이러면서 일 년을 끊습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나서 한 삼 일 다니다가 오 일 다니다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다니다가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잊혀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헬스클럽에서도 그 수용 인원보다 몇 배 더 많은 인원들을 받게 되죠. 오늘 아침 날씨가 영하 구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헬스클럽 가봤더니 정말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직원이 이제 트레드밀 타고 있었고요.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아, 입니다. 저도 솔직히 십 년 전에요. 어, 헬스클럽을 끊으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조금 걱정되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걱정이에요. 이러다가 또 한 삼 일 정도 지나서 그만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였어요. 여러분, 운동을 헬스클럽 안 가더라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뭐가 있어요? 문제는요, 여러분이 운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 보다 먼저 앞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뺄 수냐 없느냐입니다. 그게 한 시간이 됐던 십 분이 됐던 상관없어요. 여러분은 십 분이라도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뺄 수 있는 마음의 여력이 있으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런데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꾸준하게 다녀봐야 아는데 이것을 나도 자신이 없었어요. 저도. 그래서 아, 제가 시간을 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실험하기 위해서 제가 한 방법이 뭐냐면요. 하루에 아, 팔굽혀펴기를 백 개를 해야 되겠다. 그 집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그냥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여러분 팔굽혀펴기 백 개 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열 개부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성분들도 뭐 열 개 정도는 할 수 있죠. 어, 그것도 안 되세요? 아, 그럼 다섯 개로 <laughs> 줄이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일반 사람들은 몇 개를 하는지를 잘 몰라서요. 일반 사람들? 예, 저도 일반 사람들인데, 예, 죄송합니다. 대부분 남자분들은 팔굽혀펴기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합니다. 그러면 최하로 잡, 잡아보죠. 다섯 개를 하죠. 여성분들은 조금 힘들다고 그러면 무릎을 꿇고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매일 한번 해보세요. 팔굽혀펴기 다섯 개 하는데 걸리는 시간 몇 초 걸릴까요? 오 초 걸립니다. 오 초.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거 매일 하실 수 있는 분, 여러분이 매일같이 팔굽혀펴기를 다섯 개 할 수 있는 그런 의지만 있으면요, 매일같이 한 시간씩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시간을 확보를 못하는 거지 운동이 힘들어서 못하지는 않아요. 그 만약에 다섯 개를 너끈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열 개로 늘리십시오. 며칠 지나면요, 열 개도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한번 할 수 있는 최대치를 한번 해보세요. 스무 개? 저는요, 그런 식으로 늘려가서 한 번에 오십 개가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러면 두 세트만 하면 되잖아요. 하루에 백 개 하니까. 그러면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솔직히. 그렇게 한 달을 했더니 이제 몸이 근질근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거 좀 뭔가 부족하고, 그 사이에 저는 갑바가 나왔죠. 어, 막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몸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이요, 운동을 시작할 때 몸의 변화만 딱 느껴지면 너무 재밌습니다. 그런데 이건 해도 해도 아프기만 하고 온몸이 쑤시기만 하지, 이 떡 벌어진 배와 날씬한 어깨는 그대로, 힘은 엄청 들고, 그러니까 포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몸이 변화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신납니다. 이제는 헬스클럽 끊어도 됩니다. 그래서 끊습니다. 그리고 헬스클럽을 가게 되면 좋은 것이요, 이제는 외롭지 않아요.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주변에 기계, 뭐 도구 다 있죠. 그리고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하고 은근히 무언의 경쟁 같은 걸 합니다. 저는요, 어떤 집, 어떤 분 보니까 집에다가 홈짐을 만들어서 혼자서 운동하시는데, 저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저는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혼자는 너무 힘들어요. 자기 자신과 하고도 또 싸워야 되니까. 근데 헬스클럽에 가면 나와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그래서 힐끔힐끔 보면서 무언의 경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 근육도 성장이 되고 운동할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이게 그렇게 헬스클럽을 한 달, 일 년을 끊었어요. 그러면 비 오는 날 안 가게 되고요. 이제는 지겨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요, 그 헬스클럽을 갈 때 목표를, 오늘은 가슴 운동 해야지, 오늘은 뭐 어깨 운동 해야지, 뭐 오늘은 뭐 하체 운동 해야지 이러면서, 물론 그렇게 갔지만요, 그거보다 먼저 앞선, 앞선 생각이 있었어요. 그냥 저 헬스클럽에 샤워하러 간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갔다가, 아, 어우, 사람들이 운동하는 걸 봤어요. 그럼 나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합니다. 그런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몇 번 이렇게 운동복 딱 갈아입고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저는 돌아보지도 않고 바로 헬-, 샤워장에 갔습니다. 왜? 제 목표는 샤워하고 오기였, 오기였기 때문에 그 목표가 채워졌으니까 저는 뭐 죄책감도 없고 열등감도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쌓여서 어, 일단 가는 겁니다. 어떤 분의 동영상을 들었는데 일단 운동화 신발끈부터 매라 뭐 이런 내용의 동영상을 봤어요. 어, 정말 맞는 말씀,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운동은요, 신발끈을 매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운동을 시작하실 때, 어, 거창하게 뭐 아령을 든다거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팔굽혀펴기 다섯 개 이걸 목표로, 그리고 내가 매일같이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의 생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거부터 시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십 년이 넘게 저처럼 운동을, 어, 매일 아침 눈 뜨면, 아, 짐을 갈 수 있는 그런 습관이 들여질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